우리가 본 영화는요, 웰컴 투 동막골이라는 영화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전쟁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요. 동막골이라는 마을에 연합군과 북한군과 대한민국 국군, 서로 어울릴 수 없는 말도 다르고 이념도 다르고 사상도 다른 사람들이 한 마을에서 처음에는 서로의 긴장감을 가지고 대적감을 가지고 있다가 동막골에 사는 그 순수한 사람들의 그 노력에 의해서 그들의 이념이 무너지고 그들의 장벽이 무너지고 하나가 된다라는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우리 북한 군인들과 또 우리나라 대한민국 군인들은 절대 친하게 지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연합군들, 외국인들과 언어의 장벽이 있기 때문에, 문화의 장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어울릴 수 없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영화는 그런 것들이 무너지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시작하면서 이 영화를 왜 보여드렸냐면요, 우리 마음속에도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정치적인 이념이냐 신념들, 그런 생각들처럼 또 다른 마음의 장벽이 있지 않은가 우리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나는 이래서 안 돼, 이런 상황들은 나를 너무 힘들게 해, 이런 상황들은 나는 극복할 수 없을 거야, 그러니 내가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어, 아유, 오늘부터 감사학교가 시작이 되는데 오늘부터 나는 좀 집에서 쉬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시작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나의 감사 생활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자라는 것입니다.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하루에 얼마나 감사하고 있는가? 나의 감사가 있다면 그 감사는 나의 입술 가운데, 나의 인생 가운데 얼마나 머무르고 있는가? 감사가 나에게 오기는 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순식간에 그것이 신속하게 떠나버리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감사를 구경해 본 지가 너무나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아니면 내가 무언가 잘 되고 일이 잘 풀리고 내가 더 뭐 출세를 하고 많은 돈을 벌고 명예를 얻고 그럴 때만 감사가 나에게 있지 않은가? 그리고 그런 것들이, 그런 가치들이 없어졌을 때 순식간에 감사도 사라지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떠세요? 어떤 감사 생활을 하고 계세요? 얼마나 감사의 이야기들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감사가 전혀 없어지지는 않으셨나요? 아니면 환경과 형편과 상황에 따라서 감사가 있기도 하고 감사가 없기도 하고 그러지 않으십니까? 오늘부터 감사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감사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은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이 감사를 실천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수요성경대학 감사학교를 통해서 우리의 감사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같이 한번 인사하고 시작해 봅시다.
감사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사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시 반가운 마음으로 해봅시다. 감사학교에 입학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감사학교에 입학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감사를 회복합시다.
감사를 회복합시다.
감사학교를 꼭 졸업합시다.
감사학교를 꼭 졸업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요. 우리가 꼭 참석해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우리의 감사가 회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참 많이 있어요. 내가 너무나 바빠서 감사하지 못합니다. 지금 너무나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내 육신이 병들어 있어요. 하는 일이 잘 되지 않아요. 우리 자녀들이 정말 너를, 저를 너무나 속썩여요. 이런 상황과 형편들이 좋지 않은데, 아, 목사님, 제가 어떻게 감사할 이야기가 있겠어요? 감사하려고 아무리 찾아봐도 감사할 건덕지가 없어요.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일들을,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 감사는요, 우리 주변에서 찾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무언가 잘 되고 환경이 술술 잘 풀려가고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얻어내고 그럴 때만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의 이유를, 감사의 조건을, 감사할 수 있는 요인들을 우리 주변에서 찾는다면 우리는 결코 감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감사의 이유를, 감사의 조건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어디서요? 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까요? 자, 우리는 감사의 조건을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따라해봅시다. 성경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아야 합니다.
감사의 조건을 찾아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부터 우리가 그 성, 감사의 조건들, 감사의 방법들, 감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엇이 감사한 것일까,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찾아볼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요, 우리가 이렇게 감사라는 단어를 너무나 많이 듣고 감사해야 되는 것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하자 맥추 감사를 하고 추수 감사를 하고 매일매일 우리가 목장 모일 때마다 감사의 제목들을 나누고 하지만 이 감사가 내 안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썰물처럼 쫙 빠져나가는 것일까? 오늘 성경을 통해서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로마서 말씀을 함께 찾아볼 텐데요. 로마서 칠 장 십칠 절과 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칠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십구 절 말씀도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감사를 하고 우리의 인생이 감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때에 우리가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가로막고 있는 장벽이 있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막는 그 장벽이 무엇인가요? 내 안에 거하는 죄입니다. 그런데요, 우리 십사 절 말씀 또 읽어봅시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아멘. 이 십사 절의 표현을 우리가 주의해서 잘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팔렸대요. 그렇다면 이 팔리기 전에는 다른 곳에 있었다라는 것이잖아요. 성경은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서 이 땅 가운데 생육하고 정복하여 이 땅을 다스려라. 하나님을 대신하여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가 저와 여러분, 우리 사람들, 인간들입니다. 그런데 그 어떻게 되었나요? 창세기 삼 장을 보니까 인류의 첫 번째 사람, 그 아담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를 먹게 되어서 우리의 인류 가운데 무엇이 들어왔나요? 죄가 들어오게 되었죠. 그리고 이 죄가 그때부터 우리의 올무가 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는 장벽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되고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도 못하게 우리를 완전히 가로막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의 목적과는 반대로 점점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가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로마서 말씀이 우리에게 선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의 올무에 빠진 우리 인간들, 죄라는 장벽에 빠진 우리는요, 점점 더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가 내 마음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가더라도 점점 그 반대와 같은 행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가 이 삼 번에서 감사와는 전혀 다른 행동을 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먼저 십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오 절입니다. 시작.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또 십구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 만들어 주셨어요. 우리 안에 그 창조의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가 되었지만 그래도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형상의 흔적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양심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쁜 일을 할 때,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그런 마음의 찔림이 있어요. 하지만 그 찔림을 뛰어넘는 죄악된 행동들을 범하게 되죠.
그리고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어요. 너는 이런 것들을 지켜 행하라. 너는 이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우리에게 말씀으로 명령해 주셨어요. 그것이 로마서가 말하는 율법이 아닌가요? 우린 그것을 다 알고 있어요. 이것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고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는 대로 그 행동이 나오시던가요? 그대로 다 지키셨나요? 우리가 지난 주일의 말씀을 듣고 그리스도의 성찬에 참여하는 자, 거룩한 생활을 살겠다라고 다짐을 하였는데 주일 저녁과 월요일과 화요일, 수요일까지 오는 우리의 인생의 길이 어땠습니까? 그 말씀의 길대로 따라 행하셨습니까? 아니면 곁길로 빠지고 다른 길로 빠지고 그냥 주저앉아서 실패하고 또 시험 가운데 유혹 가운데 쓰러지고 좌절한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가요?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 청개구리라는 표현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하라고 한 것은 정말 안 합니다. 그리고 하지 말라고 한 것만 골라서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오늘 로마서 본문이 말하는 것이 이런 것이 바로 우리가 죄의 지배에 놓인 결과, 죄에 팔린 결과 우리는 이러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계속 읽어봅시다. 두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아멘. 내가 비록 그것을 원하지 않지만 끊임없이 나쁜 것을 행한대요. 바울이 그것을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 죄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무기력하게 죄에게 끌려가는 우리의 모습을, 자신의 모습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하는 마음과 세상의 유혹대로 죄의 방법을 따라 살기 위하는 마음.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이 두 가지 마음이 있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디를 따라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한 법대로 사십니까? 아니면 바울의 고백과 같이 내, 내 생각과 내 의지와 내 마음과는 전혀 반대로 내 속에 있는 죄가 자기 마음대로 나를 조정해서 죄의 방법대로 살아가게 하고 있으십니까? 그런데요, 우리 안에 이 두 가지 마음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마음은 아까 처음에 봤던 영화처럼 그 대한민국 군인과 북한군의 관계예요. 서로 적군의 관계라는 거예요. 서로 함께 공존할 수 없고요. 영화에서 있었던 것처럼 둘이 함께 어울리면서 함께 살아갈 수가 없어요. 물과 기름에 피, 그 빗대어 표현한다면 정확할 것입니다.
하나님과 죄는 공존할 수 없다라는 것. 하나님의 법과 세상의 법은 함께 섞여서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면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너무 잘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요, 우리보다 이 사실을 더 잘 알고 있는 존재가 있어요. 그것이 누굴까요? 바로 이 죄의 세력의 우두머리인 사단입니다. 사단도 잘 알고 있어요. 이렇게 나쁜 짓을 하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지, 죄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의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사단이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와는 다른 한 가지 특징은 사단은 그 진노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지만 이 사단에게는 영원한 형벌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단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끊임없이 자기 편으로 다른 사람들을 포섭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공격해요. 다른 사람들을 넘어뜨리게 해요. 유혹하고 시험에 빠뜨려서 결국에는 같이 영원한 형벌을 받자. 그렇게 해서 오늘도 우리의 속사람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말씀 읽어봅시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이 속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 육신과는 전혀 대조되는 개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난 새 사람의 성품, 새 사람의 인생을 말해주는 것이 속사람입니다. 이 속사람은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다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이 속사람을 너무나 싫어하는 사단, 자신의 그 죄의 결과가 하나님께 용납될 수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단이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지금까지도 또 앞으로도 마지막 그리스도의 심판의 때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께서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 이 사단의 목적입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살아가게 하는 것이 이 사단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또 공격하고 백 번, 천 번, 만 번 찍어서라도 그 믿음의 사람을 넘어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멀리해서 영원한 형벌에 빠지기까지 결코 사단은 이 공격을, 내 속사람을 공격하는 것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불신자들만이 죄의 세력 안에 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불신자들은 사단의 공격을 받을 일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그냥 같은 편이니까요. 이미 같은 편인데 뭐하러 같은 편을 공격하겠어요? 그 반대편에 있는 사단의 입장에서 보는 그 적군, 하나님께 속한 그 속사람을 가진 신자들을 공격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에게 죄의 유혹이, 세상의 유혹과 공격이 끊임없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믿음 생활을 더 열심히 하면 할수록 사단에게서 멀어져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때문에 이 사단의 거리가 더 멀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사단이 더 팔을 더 뻗어야 되죠. 더 힘을 더 써야 되죠. 더 많은 공격을 해야지 더 자신의 편으로 땡길 수 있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회개의 결단을 하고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사단의 유혹과 공격이 강해져서 우리가 더 큰 시험을 만나게 되고요, 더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단의 최종적인 목적은 한 사람이라도 더 쓰러지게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단은 결코 이 공격과 이 유혹과 이 시험과 이 모든 방법들을 같이 가진 계책과 계략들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고요. 중요한 사실은 내가 나의 힘으로, 나의 의지로, 나의 지식으로, 나의 명예로, 내가 가진 가치들로 이것과 맞서 싸운다면 우리는 반드시 백전백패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모두가 이 공격을 이기기는커녕 방어도 하지 못합니다. 사단의 공격에 우리 모두가 다 쓰러지고 넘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러한 자신의 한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이십사 절 말씀 읽어봅시다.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멘.
아멘.
바울이 자신의 상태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나요? 사망의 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곤고한 사람이다라는 말을 직역해서 말하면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제가 이 고난을 많이 겪었다고 하니까 많은 성도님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세요. 인생이 주마등처럼 스쳐가시죠. 젊었을 때 또 자녀를 낳고 일을 하면서 직장 가운데 내가 참 고생을 많이 했지. 그래, 내가 고난을 맞이했어. 어, 그래, 내가 곤고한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그런데요, 지금 바울이 말하는 이 곤고한 사람은 우리가 생각하는 이 고난, 이 고생, 이것을 뛰어넘는 더 높은 개념의 고난이라는 단어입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이 곤고한 사람이란 단어를 비참한 인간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즉 이 곤고한 사람, 고난을 많이 겪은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난, 인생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이 아니라 점점 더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우리를 끌어내리고 죄와 사망의 법으로 우리를 향하게 하여서 결국에는 우리를 죽게 만드는 그런 비참한 상태, 영적으로 너무나 곤고한 우리의 모습을 가리켜 곤고한 사람, 비참한 인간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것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무리 착한 일을 많이 해도, 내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내가 뭔가 도를 많이 쌓고 책을 많이 읽고 많은 자식을 거느리고 높은 자리에 오르고 많은 좋은 옷을 입고 맛있는 것을 먹고 내가 더 많은 것을 거린, 가진다라고 해도 이 곤고함을 우리는 극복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내 안에 있는 두 가지 법, 하나님의 법과 반대되는 이 육신의 법, 이 죄성 때문에 우리는 점점 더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고요, 사망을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무기력하고 비참한 존재라는 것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칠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은 우리 인간의 전적인 무능력, 우리 인간의 한계를 한 단어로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절망의 상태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로마서 칠 장이 이십사 절에서 끝났다면 저와 여러분이 이곳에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밤에 모여서 감사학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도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 오늘도 우리가 실패하고 넘어지고 좌절하였지만 다시 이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이십오 절 가운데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내 마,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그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래서 반복되는 그 죄의 모습대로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깊은 절망과 탄식 속에 놓였던 그 바울이 놀라운 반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 감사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누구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누구 때문에 감사할 수 있으신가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감사 제목입니다. 할렐루야. 내 자신만을 바라보면 내가 노력하고 애쓰면 애쓸수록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는 완전한 절망, 비참한 상태를 바라보았지만 바로 그 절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어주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많은 것을 가진 것이 아니라, 건강이 나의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이 나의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명예가 나의 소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이 되어주시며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감사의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 이십오 절에서 말하는 바울의 놀라운 반전, 바울의 고백에 모두 다 동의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감사의 시작입니다.
감사의 시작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감사학교를 시작하기 전에 무엇이 진정한 감사인지, 감사가 어디에서 시작해야 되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이 감사의 시작이고 앞으로 계속 배울 모든 내용이고 이것이 감사의 전부라는 것을 먼저 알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아멘.
죽음을 향하여 나아가는 시한부 환자에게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새로운 약이 개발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약을 통해서 질병의 고통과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소식 자체가 복음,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 새로 개발된 약은 그 환자에게 새로운 생명을 시작할 기회를 줄 것이고요. 그 새로운 생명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감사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로마서 칠 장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본 우리의 상태가 이러합니다. 어떠한 약도 없는 시한부 환자보다 더 심각한 병에 걸려있는 존재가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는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오늘 읽었던 말씀에서 우리는 영적인 사망이 선고된 사망의 몸에 갇힌 죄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위하여 새로운 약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 약은 이미 그 이전부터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인생을 가려서 이 약을 알아보지 못하도록 우리를 둘러싼 죄의 장막을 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있었고 죄의 유혹이, 죄의 공격이 우리를 그 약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약에 가까이 가려고 하면 할수록 그 약이 아니라 다른 것에 집중하도록, 다른 것에 신경을 쓰도록 자꾸 우리를 곁길로 빼내어 갔던 것입니다.
사망의 몸에 갇혔던 우리를 위하여 개발된 이 약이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영적인 사망이 선고가 되어서 영원한 죽음의 형벌에 처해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 새로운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인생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인생의 감사의 시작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처음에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감사하는지 질문을 던지며 잠깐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 감사가 있지만 너무나 쉽게 사라지는 그 이유들, 그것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이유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관계의 문제, 다양한 문제 속에 있을지라도 이 세상의 그 어떤 뛰어난 현자도, 이 세상의 그 어떤 뛰어난 임금도 풀지 못한 이 인류 최대의 영원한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수요 성경대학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인생을 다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하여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입술의 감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의 감사가 회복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정리하면서 감사의 생활을 위해서 내가 뛰어넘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환경을 바라보며 결단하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말씀의 자리에 나오지 못하도록 가로막는 그 모든 것들을 우리는 뛰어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하는 이 죄의 장벽들을 우리는 뛰어넘어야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나를 가로막는 이 죄의 장벽들을 내가 뛰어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환경들, 그 여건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를 바라봅니다. 오직 주의 임재를 바라봅니다. 우리 가운데 계신 그 주님의 영광을 내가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에 내 입술에 감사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인생이 다가도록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을 전하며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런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